네, 오늘은 여러분에게 선인장 꽃이 이쁘게 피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오늘 10시에 핀 놈이 이 녀석이에요. 이 놈이 후미푸라 선인장이라고 그러더라고요. 10시에 피었는데 또 2시간 후에 12시에 또 요놈이 피었습니다. 엄청 이쁘게 피었죠. 그리고 먼저 핀 놈도 뒤에 있는 거는 원출이고요. 작년에 아주 이뻤었는데 올해는 언제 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거는 모르겠어요. 저놈은 뭔지, 잡초인지 뭔지 모르겠고요. 후미푸사 선인장이라고 그러는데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천년초라 그리고 손바닥 선인장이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한답니다. 학명은 Opuntia humifusa, Opuntia humifusa. 그리고 영어로는 Eastern Prickly Pear 또는 Prickly Pear라고 부르고, 일본에서는 東部ウチワサボテン, 東部ウチワサボテン, 그리고 중국에서는 东部仙人掌, 그리고 중국에서 별명으로 匐地仙人掌 뭐 이렇게 부른다고 그래요. 그리고 프랑스어는 Figuier de Barbarie de l'Est, 발음이 어렵네요. 그리고 별명이 있는데 Indian Fig, 원무선, 자단선인장 뭐 이렇게 있습니다. 다른 것들도 이제 슬슬 피려고 하기 때문에 이 손바닥 선인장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30분만 감시를 하지 않고 있으면은 갑자기 확 피기 때문에 10분마다 계속해서 감시를 해야 됩니다.
저거는 금호인가요? 한 뭐 10년도 넘은 것 같은데, 한 20년 된 것 같은데 점점 쪼그라들고 있습니다. 옆에 거는 이제 죽을라 그러고요. 다행히 이렇게 후미푸사 선인장이 꽃을 오늘 이쁘게 피워가지고 당분간은 제가 아주 즐거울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